안녕하세요 김라이더입니다 지금 날씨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. 사실 영하 2도이고요. 어, 오늘은 토요일 9시 조금 넘었습니다. 어, 정말 추워서 지금 라이딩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은 날씨인데, 어, 더 추워지기 전에... 남산을 꼭한 번은 가보고 싶다라는 그 마음에 지금 나왔고요. 올해 어, 입문하면서 남산을, 다들 간다는 남산을 한 번도 못 가봐서 남산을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힘이 되면 또 괜찮으면 남산 갔다가 부가까지 갈 예정이고요. 갔다 오면서 힘들어서라기보단 추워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하는 게좀 안전하게 갔다 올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추워요. 끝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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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heart is on the table, cause you're my everything I do. True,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, baby So good 도 왔습니다. <laughs> 저희는 남산에 도착했습니다. 아 처음으로 올라본 남산이고요. 아 성공했습니다. 아까 나중에 기록 봐봐야 되겠지만 한 8분 걸린 것 같은데. 어 아, 힘들어요 정말. 아 사람들이 없으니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누구나 다 올라온다는 한 번씩은 온다는 남산에 김라이더도 도전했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은 이번에 이제 북악도 음, 한번 갔다 왔고 남산도 갔다 왔고 했으니 이제 마음 편하게 시즌 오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또 슬슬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겠는데요. 아, 오늘은 원래 북악까지 가려고 했는데 아, 안될것 같아요. 힘들어서 춥고 힘들고 배고프고. 오늘은 아마 그냥 돌아가야 될것 같습니다. 끝! <laughs> 음. 오 된장에 볼수 없다. 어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 많이 남아 있네 고기다. 많이 먹었는데 많이 남아. 오기 올라오는 게. 오.